문제는 주변에 술이 즐겁다는 사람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술이 없이는 그날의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가 없다. 그리고 내가 사는 게 술인데 나는 나에게 술을 그만 먹으라고 하느니 난 차라리 빨리 죽는 게 낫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죠. 정말 근데 그거는 좀 못된 생각인 게, 첫째로 그렇게 하면 가속노화가 돼서 금세 이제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치매 환자처럼 이제 되게 되면 주변 사람들한테 그 고통을 다 전가하는 거겠죠. 그게 우선 일단 그게 일단 첫 번째 호구고요. 두 번째 호구는 뭐냐면 술은 낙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자, 이거 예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그림인데 조금 고쳤습니다. 근데 다시 설명을 드리면 이 즐거움이 나오는 굉장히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습니다. 음악을 들어도 즐겁고 도파민이 나옵니다. 보상이 나오고, 운동을 해도 즐겁고요. 산책을 해도 즐겁고요. 설탕을 먹어도 즐겁고 SNS를 스크롤해도 즐거운데요. 사람은 도파민이 나오게 돼 있는데 이런 것들보다 훨씬 센 게 술이죠. 근데 이렇게 센 거를 우리가 이렇게 자꾸 자꾸 쫓아가고 추종을 하는데, 그 센 거는 사실은 나머지 정상적인 활동들을 억누르는 효과가 있습니다. 합성 마약을, 펜타닐을 예를 들어서 술보다 100배 더 쾌감을 주는 펜타닐을 우리가 섭취했다고 칩시다. 며칠만 지나면은 이 펜타닐의 쾌감은 애초에 술이 주던 것만큼으로 그냥 돌아갑니다. 제자리 걸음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요것만 효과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나머지 즐거웠던 것들은 효과가 다 반에 반에 반토막이 나버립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즐거운 것들을 더, 더, 더 하게 되면 원래 정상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활동들의 우리 삶에서의 즐거움은 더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술은 낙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늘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것처럼 이런 해로운 건강상에 해롭거나 또는 경제적으로 해롭거나 이런 해로운 자극들을 줄여내게 되면 원래 억눌려 있던 정상적인 활동들이 더 많은 도파민, 더 많은 즐거움들을 주게 우리 뇌가 서서히 바뀝니다. 이렇게 뇌가 완전히 바뀌는 데는 3개월, 완전 또 알코올 중독이 심한 분들은 1년까지 걸리기도 하고 아주 최악의 경우는 3년까지 걸린다고도 합니다. 그렇긴 한데 이런 하여튼 불필요하고 나쁜 이런 쾌락원들을 제거를 하면 우리는 몸에 좋고 마음에도 좋은 활동들을 그제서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술은 절대 사람의 낙 또는 즐거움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술이 유일한 내 삶의 즐거움이고 그거를 앗아가려고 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는 분들한테는 반드시 이것을 보여드리고 오히려 지금 그런 상황이 된 거는 술에 중독이 되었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을 드리고, 오히려 술을 덜어내서 다른 즐거움이 살아날 수 있게, 되살아날 수 있게 삶을 바꾸셔야 됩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려야 되고 실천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도 말을 안 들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도 술을 드시고 나는 빨리 죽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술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약물 중독에 빠지게 되면 그 끝에 있는 게 술이라고 해서 술은 정말 끊기도 어렵고 마지막까지 사람들이 이제 의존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기까지 술을 드시게 되죠. 그런데 두 가지입니다. 일찍 끊거나, 그러니까 스스로 끊거나 아니면 아파서 강제로 끊기거나 병이 나서 끊기거나 둘 중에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끊는 게 훨씬 좋습니다. 이거를 반영을 하는 통계 자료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나라 고령자 연령대별 주요 식품류별 1일 섭취량인데, 여기서 주류를 보시면 50대에는 아주 메이저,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많이 먹는 거에 상위 지금 6등에 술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80대 이상이 되면은 마이너스 90%, 10분의 1 토막이 나버립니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80대 이상이 되셔서도 술을 막 드실 수 있는 분은 우리나라에 거의 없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결국에는 이전에 자발적으로 끊으셨건 아니면 아파서 끊으셨건 노쇠해서 끊으셨건 결국에는 끊긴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처럼 결국에 술은 지속 가능한 어떤 즐거움을 주는 이로운 물질이 아닙니다. 그렇고 나의 치매를 12년 앞당겨서 만날 수 있는 굉장한 가속노화 물질입니다. 그리고 그 효과는 뇌영양제로 상쇄가 되지 않고요. 그렇기 때문에 술은 그냥 일찌감치 끊으시는 게 좋습니다. 일찌감치 줄이시고 절주를 하시고 단주를 하시고 금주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안 그러면 나중에 아파서 끊기게 되고, 이렇게 아파서 끊긴 시점이 되면은 그때는 보통은 이제 부인분들 고생을 하시는 거죠. 또는 자녀분들이 고생을 하시게 됩니다. 그러니까 가족분들한테 폐를 끼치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일찍부터 술에 대해서는 줄이는 게 좋겠다. 꼭 이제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술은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절주. 스스로 적절히 양과 빈도를 조절하며 마시는 것. 절주가 가능하신 분들은 정말 훌륭한 분들입니다. 자, 좀 뒤로 넘어가 볼게요. 여기 보면 하루에 맥주 한 잔만 딱 그까지만 마시고서 잘 사실 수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은 술이라는 아주 강력한 중독원에도 중독되지 않고 지속 가능하게 술을 즐기실 수 있는 자격이 있는 분들이죠. 그런 분들은 당연히 저속노화가 가능하세요. 그분들은 절주하시면 되십니다. 스스로 적당히 하루에 한 잔까지만 마시고 또 이틀 연장으로 마시지 않고, 그러니까 실제로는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만 한 하루 한 잔 정도 마시면서 사실 수 있는 방법 제일 좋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이렇게 하실 수 있으면 정말 하시면 됩니다. 이게 안 되면은 이제 금주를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술을 마시기 시작하면은 양이 늘거나 빈도가 점점 촘촘해진다. 이런 분들은 금주하셔야 됩니다. 절제하시고 아예 멀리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의 뇌는 마시게 되면은 결국에 연장으로 마시면 결국에 중독 회로가 생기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피하는 수밖에 없고요.
여기서부터 상태가 조금 더 심해지면 술에 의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제력이 떨어지고 내가 술이 나의 유일한 낙이 되고 이게 삶의 전체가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음주에 대한 조절 능력, 절제 능력이 없어집니다. 그때는 의사의 도움이나 어떤 치료자의 도움을 받거나 아니면은 자조 모임에 나가시거나 이렇게 해서 치료적으로 술을 끊으셔야 됩니다. 단주라고 하죠. 이름이 다 있습니다. 절주, 금주, 단주. 그러니까 금주와 단주는 다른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의존이 있는 분들은 단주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실제로 가족들한테 고생을 하게 만드는 분들, 그러니까 알코올 의존이 있는 분들은 이 전두엽 기능, 머리 기능이 나빠져서 판단 능력이 떨어져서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절주 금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단주를 하셔야 되는 거고, 자조 모임이나 아니면 의사의 도움을 받으시거나 단기적으로 입원을 하셔야 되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여튼 이런 방법을 써서 어떻게든지 간에 지금 현재 고위험 음주를 하고 계신 분들은 술을 조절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세 단계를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은 이제 그동안 술의 해악을 말씀을 드렸어요. 술은 발암물질이고요. 그 다음에 뇌독이에요. 치매약이에요. 치매 생기는 약입니다. 치매 안 생기는 약이 아니라. 근데 이제 사람이 술을 좋아하게 된 이후에 대해서도 좀 이해를 하시면 이제 술이 이렇게 그다지 좋아하지 않게 될 수가 있습니다. 술 취한 원숭이 가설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술 취한 원숭이 가설, Drunken Monkey Theory라는 건데, 원숭이가 알코올이 들어있는 과실, 열매를 따먹는 걸 좋아하고 이것들을 이제 따먹고 이제 술에 취해 있는 그런 것들을 과학자들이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이 알코올을 좋아하는 거는 굉장히 인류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영장류에도 이미 그 뇌 회로가 있는 것이죠. 술은 사실은 단순당, 설탕이랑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고순도의 좋은 에너지원이거든요. 그러니까 자연 상태에서 어떤 과일에, 과실에 알코올이 들어있다는 거는 그 과실 당도가 아주 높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러니까 고품질의 과실, 고품질의 영양소라는 것을 의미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자연 상태에서는 이 알코올이 들어있는 과실을 따먹는 것을 즐기는 그런 동물들이 자연 선택, 더 생존할 가능성이 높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수렵 채취 사회에서는 이런 술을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생존 확률을 높이는 거죠. 근데 문제는 자연 상태에서 과실 속에서, 낮은 당도의 과실 속에서 생겨날 수 있는 술의 알코올 농도는 0.5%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런데 이거를 술을 담그고 정제를 해서 막 15%, 또 증류를 해서 40%, 60%, 70%까지 사람들이 만들게 됐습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이런 술을 마시기 시작하면 우리 뇌는 그거를 감당을 하지를 못합니다. 이것은 마치 어떤 거에 비유를 할 수가 있냐면, 수렵 채취 사회에서의 과일은 옛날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 조선시대의 사과를 생각을 해보시면 맛이 하나도 없을 겁니다. 지금 드시면 굉장히 당도가 떨어집니다. 이거를 가공을 하고 육종을 해서 굉장히 달게 만든 지금 파는 과일이나 이거를 또 짜서 과즙을 농축한 이런 상업적인 주스들이 있죠. 이런 것들을 드시게 되면 우리 뇌에는 쾌락 호르몬이 나오게 되고 또 그거는 굉장히 또 대사적으로 안 좋은 효과가 있죠. 그러니까 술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굉장히 낮은 저도주를 아주 우연히 이렇게 먹어서 이제 즐길 수 있었던 그게 아니라 아주 상업적으로 굉장히 다량을 먹게 된 지금 이런 부자연스러운, 이런 아주 자연스럽지 않은 환경 속에서는 술은 굉장히 해로운 단순당이랑 비슷한 거고요. 이렇게 들어온 술은 우리 몸속에서 유익한 에너지로 활용되지 못하고 그저 뱃살, 지방간으로 가는 거죠. 근데 단순당도 마찬가지입니다. 고과당, 액상과당 같은 걸 드시게 되면 그건 에너지로 사용되지도 못하고 그거는 뱃살이랑 지방간으로만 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술은 단순당과 똑같은데 단순당보다 한 10배쯤 더 해롭고 머리는 나빠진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내가 술을 좋아하는 건 결국에는 그냥 내 머릿속에 들어있는 원숭이의 어떤 회로 때문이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술 좋아하는 게 어떻게 무슨 문화거나 이렇게 거창하게 생각하실 것도 없습니다. 두 번째로 내 습관과 내 행동을 잘 바라보셔야 됩니다. 내가 왜 술이 땡기고 언제 술이 먹고 싶은지를 잘 생각을 해보고 분석을 해보고 적어보세요. 저 같은 경우는 술이 원래 제가 운동을 많이 하고 나면 맥주를 한 잔 이렇게 쫙 마셨는데 그 대신에 다른 이제 그 음료수를 한 잔 마시니까 또 똑같이 차가운 거를 원샷을 하니까 술이 전혀 땡기지 않는 거를 제가 확인을 했거든요. 그러고 나서 아, 제가 술을 좋아하던 그 주요한 메커니즘은 저는 목이 말라서였구나라는 걸 알게 됐는데 그 이후로 어디 술자리에 가더라도 저는 물을 많이 마시게 됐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술이 전혀 당기지가 않아요. 어떤 경우에는 혈당이 떨어져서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와서 요것 때문에 술이 땡기는 걸 수도 있습니다. 자, 앞으로 좀 넘어가서 죄송하지만 요 그림 하나 보여드릴게요. 우리 사람은 이렇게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는 상황에서 요 쾌감을 원하게 되는데 요게 술인지 단순당인지 아니면 밥인지 잠인지 SNS인지 포르노인지를 구별을 못합니다. 사람의 뇌는 요 스트레스 상황에 처하면 뭔가가 필요한데 그게 뭔지를 구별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저 지쳐있는 상태에서 배가 고프거나 또는 잠이 필요하거나 휴식이 필요하거나 그런 상황에서 그저 술이 땡기는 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술을 먹고 자게 되면 수면이 구조가 다 깨지기 때문에 실제로는 뇌가 회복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술 이렇게 땡겨서, 그러니까 어떤 내가 뭐 너무 힘들어서 술이 땡기는다, 술을 그래서 확 먹는다, 이거는 오히려 나의 스트레스를 더 높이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내가 어떤 상황에서 술이 땡기는지를 분석을 하고 그때 어떤 방법으로 대처를 하는 게 조금 더 슬기로울까를 이제 만들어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이것을 이제 인지행동치료라고도 하는데 굳이 그까지 이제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생활 습관을 보셔야 되는 거죠.
두 번째가 이 알코올 의존, 고위험 음주는 반드시 우울이나 수면장애, 불안장애 이와 같은 정신적인 문제랑 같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이 원인이 돼서 술을 드시는 경우도 있어요. 술 드시면 일단 잠을 잘 수가 있고, 술 드시면 우울감이 좋아지고 또 불안감이 좋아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당장 의사를 만나기는 부담스럽고 당장 내 옆에는 편의점에서 맥주 살 수 있으니까 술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의사를 만나서 다른 술보다 훨씬 안전하고 중독성이 없는 굉장히 많은 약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사용하고 상담을 받고 다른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들이 훨씬 슬기롭겠죠. 만약에 이 정도가 심해져서 어떻게 해가 지거나 또는 한 밤 6시만 되면 이미 막 술 생각이 난다, 또는 집에서 밥 먹기 전에 이미 캔맥주 따고 있다, 이 정도가 되시면 그때는 스스로의 힘으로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때는 이제 알코올 craving이라고 하거든요. 술이 너무 땡기는 그런 것들을 억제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약을 쓸 수도 있고, 그때는 이제 의사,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이나 가정의학과 선생님이나 내과 선생님들, 보통은 내과 선생님이 이제 내과적인 문제를 보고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들이 알코올 의존이나 정신 문제를 같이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의사 선생님들을 만나서 이 문제를 해소를 하게 되면 금세 술이 떠오르는 상황을 좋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술의 해악을 이해하시고 사람이 술을 좋아하게 된 이유, 동물적인 본능 이해하셔야 되고, 두 번째로 그래서 내가 왜 술을 마시는지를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습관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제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어떤 내가 이제 목이 마른 상황, 또는 지하철에서 사람들 막 틈에 끼어서 막 힘들게 땀 흘리면서 퇴근하는 상황, 아니면은 어떤 맥주 광고를 본다거나 이런 큐, 신호가 오면은, 근데 중독 회로가 생겨 있거나 습관 회로가 생겨 있으면 그게 이제 내 몸속에 있는 어떤 중독 회로에 의해서 활성화가 되면서, 운동이 활성화가 되면서 술을 마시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습관이 생겨 있는 경우가 많은데, 우선 이 습관을 없애는 간단한 방법으로 예를 들어서 냉장고에서 그냥 술을 치우는 것도 있죠. 그 다음에 집에 갈 때 편의점에 들르지 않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신에 술보다는 탄산수나 다른 시원한 음료 같은 것들을 냉장고에 채워놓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습관 회로가 계속 강화되는 거를 막을 수가 있는 방법이 있죠. 이 보상을 이제 건드리는 것은 이제 정신과 약이나 또는 기저에 깔려 있는 어떤 질환을 치료하는 것도 있을 것이고요. 또 장기적으로 술을 멀리하게 되면 사실은 3일만 지나도 많이 이 보상 회로는 중독 회로는 약화되고, 그 다음에 3주, 3개월, 1년 이렇게 되면서 회로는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습관을 막고 보상 회로를 억제하고, 이렇게 해서 좋은 습관으로 그걸 대체해주게 되면 이렇게 술을 마시는 습관은 금세 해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 전에 수면 유도를 위해서 한 잔만 드시는 분들, 저도 옛날에 그랬습니다. 위스키 한 잔 먹고 자고 그랬는데 이렇게 하신 분들 너무너무 많습니다. 특히 성공적으로 직장생활 하시고 많은 것들 이루시고 사업하시는 분들, 일정 빡빡하게 만들고 또 빨리 잠들어서 내일 아침에 바쁘시게 일하셔야 되는 분들, 이런 분들 굉장히 이렇게 자기 전에 한 잔 드시는 분들 많이 있는데, 자, 첫째로 알코올은 수면의 정상적인 구조를 파괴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전에 한 잔 먹고 자면은 일단은 빨리 잠드는데 이거는 제대로 잔 수면이 아니기 때문에 다음날에 업무 효율성을 떨어뜨리게 되고요. 또 다음날 기분이 안 좋게 만듭니다. 이게 장기간 쌓이게 되면 우울감, 불안, 분노가 더 많은 사람으로 사람이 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전 한 잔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뇌 회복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는 뇌의 피로를 가진 상태로 이제 가는 거고요. 수면 시에 이 뇌 회복은 어떤 일들을 하냐면 우리 뇌 세포 사이에 쌓여있는 노폐물들을 제거합니다. 그런데 이 노폐물 제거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술 먹고 자고 뇌 회복이 안 되는 수면을 취하는 걸 반복하면 치매 발생이 10년, 20년 빨리 오게 되는 겁니다. 이걸 또 반복하게 되면 처음에는 한 잔이면 잠이 오는데 반복하다 보면 나중에는 두 잔, 세 잔 이렇게 해야 되고 점점 점점 술의 해악이 누적되게 됩니다. 첫 번째로 내가 잠을 못 자는 여러 가지 원인들, 오늘은 수면에 대한 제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이 수면 위생에 대해서는 제가 얘기를 안 하겠지만 수면 위생을 우선 만드는 것이 중요하고, 두 번째로 불면에 대한 원인을 해소해야 됩니다. 이 불면이 스트레스일 수도 있고 우울일 수도 있고 불안일 수도 있고 화병일 수도 있잖아요. 그 원인들을 해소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면을 유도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약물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도움을 받아서 아무리 해로운, 심지어 졸피뎀이라 하더라도 술 먹고 자는 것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다른 대체 대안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낫겠습니다. 세 번째가 그래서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완전히 하는 데는 보통 중증의 알코올 중독이 아니시면 한 3개월 정도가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인간의 원리, 내가 술을 좋아하게 되어 있는 나의 원숭이의 뇌를 이해를 하시고 술의 해악을 이성적으로 이해를 하신 다음에 술을 피하시고 좋은 습관을 만들고, 또 하나가 운동을 하면 유산소 운동이나 근력 운동을 하게 되면 이 술의 craving, 술이 이렇게 땡기는 이런 상태를 많이 예방해 준다고 알려져 있고 술이 주는 도파민을 대체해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또 마음 챙김된 상태를 만들 수가 있고요. 술 대신에 마음 챙김 명상을 하시거나 여러 가지 다른 방법들로 이완을 하는 것도 수면을 유도하거나 스트레스를 푸는 데 도움이 많이 되죠. 이런 마음 챙김된 상태를 만들고 이렇게 되면서 점점 점점 알코올에 빠져있던 나의 파괴된 뇌를 이제 회복을 하고요. 보통은 뇌가 아무리 많이 쪼그러들어도 굉장히 상당히 알코올에 의해서 어느 정도 치매가 생긴 분들도 1년 정도만 금주를 하게 되면 거의 대부분의 뇌 쪼그라듦은 회복이 되는 걸로 되어 있고 다른 사람, 새 사람으로 태어나실 수 있는 걸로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술의 원리를 이해하고 마음 챙기는 상태를 만들고 또 운동을 하시고 이렇게 하면 저절로 내 몸속에 있는 질병들이 좋아지고 배도 들어가고 부종도 좋아지고 또 머리도 맑아지게 되면서 점점 점점 술이 덜 땡기는 상태로 변해가게 됩니다. 이렇게 네 가지 M이라는 기둥이 다 좋아지게 되겠고 내재 역량이 개선이 되는데요. 그 효과는 어마어마합니다. 보통 술을 끊고 한 달 정도가 지나면 한 3, 4kg 정도 부종이랑 여러 가지 문제들이 해소되면서 체중이 빠지게 되고요. 배가 일단 쏙 들어갑니다. 술 끊고 당뇨 고혈압이 아예 없어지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일단은 대사질환이 좋아지게 되고 칼로리 섭취나 또 밤에 드시는 안주나 이런 것들이 좋아지기 때문에, 그리고 그 시간에 대신에 운동 같은 좋은 활동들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제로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없어지는 분도 많고, 저도 거의 뭐 혈압이 한 수축기 혈압이 30 정도가 술을 아예 끊은 다음에 떨어졌거든요. 그다음에 우울, 불안, 인지기능 저하, 이게 술을 마시게 되는 원인이기도 한데 술을 마시고 나면 결국에는 우울, 불안, 인지기능 저하가 심해지면서 나중에는 결국에 절망사, 그러니까 사망에까지 이르게 될 수 있어요. 굉장히 비탄에 빠져서 사망에 이르게 될 수가 있고 자살 이런 것들도 굉장히 높이게 되는데 술을 끊기만 하면 이런 것들은 모두 해소됩니다. 뇌 쪼그라든 것도 다 해소가 되고요. 결과적으로 불필요한 개인적, 사회적 비용이 절감됩니다. 술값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고 실은 술에 의한 여러 가지 건강 위해나 예를 들어서 요양병원을 5년 먼저 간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럼 그 효과는 1억 5천 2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비용, 그리고 이제 술을 마시는 그 어르신, 남자 어르신이랑 사시는 이제 부인분들은 무슨 죄가 있습니까? 그분들은 평생 화병을 앓고 살고 계십니다. 그분들의 화병으로 낫는 것이죠. 그만큼 술은 굉장히 나쁜 효과가 있고 끊는 거는 굉장히 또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과 주변 사람이 행복해질 수가 있고 개인적으로 또 전반적으로 내재 역량이 향상되고 노화 속도가 감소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요약을 하자면 술은 정말 백해무익한 뇌 독이고요. 술 마시면 좋다, 그리고 French paradox다, 와인 드시면은 노화가 지연된다, 다 맞지 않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와인에 들어있는 레스베라트롤이라는 물질이 있는데 그게 항노화 효과가 있을 만큼 유의미하게 와인으로 그 레스베라트롤을 섭취를 하려면 와인을 한 1000잔쯤 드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1000잔 마시면 죽겠죠. 레스베라트롤을 차라리 알약을 드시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술로 내 노화를 좋게 만들겠다라는 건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거고, 이거는 술 드시고 싶어서 하는 핑계라고 보시면 되겠고, 또 하나가 또 술을 우리 좋다 생각하는 여러 가지 그런 사회적인 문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영화, 드라마 이렇게 나오는 것들도 사실 보시면은 마케팅이라고 보셔야 될 게 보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나한테는 개인적으로는 무조건 뇌 독이다. 이거는 과학적으로는 지금 입증됐고 소량도 안전하지 않습니다. 하루 한 잔만 드셔도 뇌 노화가 굉장히 심하게 진행됩니다.
사람의 즐거움을 관장하는 회로는 특성이 있기 때문에 술을 마신다 해서 즐거움의 총량이 늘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술을 끊는다고 해서 또 즐거움의 총량이 줄지도 않습니다. 술을 찾는 거는 사람의 본능이기 때문에 중독 회로를 억지로 끊는 거는 쉽지가 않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1번, 2번, 3번 원리를 이해하고 습관을 바라보고 다른 습관을 만들고 이렇게 하면은 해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술을 찾게 되는 원인, 우울, 불안, 밤에 잠이 안 오는 거, 이런 것들은 생활습관 개선뿐만 아니라 의사의 도움이 필요한 정신적인 질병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절주, 금주, 단주, 그리고 여러 가지 생활습관을 하시게 되면 내재 역량도 좋아지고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자연스러운 치매 예방도 됩니다. 그러니까 치매 예방약이 필요하시다, 요새 건망증이 느는 것 같다, 그러면은 술 끊어 보십시오. 그러면 사실 치매 예방약 중에 실제로 효과 있는 거 거의 없거든요. 술 끊으시면은 한 두세 달 지나면 건망증 웬만한 것들은 다 돌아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얘기를 더 보시려면 제가 두 번째 책을 썼는데요. 1월 달에 출간될 예정이고 아마 조만간 이제 예약 판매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 당신도 느리게 나이 들 수 있습니다라는 책인데, 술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치매 또는 노화를 생활 습관에서 굉장히 좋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노하우가 많이 들어 있습니다. 과학적인 증거가 있는 것들 많이 담아놨고, 그래서 많이 보시면 또 재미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